꼬깔양배추 고깔양배추 3kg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꼬깔양배추 고깔양배추 3kg 판매합니다. 뽀족한 고깔을 닮은 고깔 양배추. 국내보다 독일과 유럽에서 더 유명한 고깔 양배추. 고깔 양배추의 경우 농산물 특성상 중량이 다양하며 구매한 중량에 맞춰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비교입니다. 깨끗하고 물맑은 제주가 키워낸 고깔 양배추. 흔들리고 부딪혀 손상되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에어캡으로 감싸 꼼꼼하게 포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꼬깔양배추 고깔양배추 3kg 판매가격 25,000원 무료 배송. 꼬깔양배추 고깔양배추 7kg 판매가격 39,000원 배추 고깔양배추 3kg 판매합니다.
9,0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